방송인 사유리가 4차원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매료시켰다. JTBC 재혼 미리보기님과 함께에서는 사유리와 이상민이 재혼 부부로 출연하는데, 도쿄 하네다 공항에서 만난 두 사람은 즉시 도쿄에 있는 이상민의 가족을 찾아갔다. 이상민은 장인 장모를 만나러 간다는 소식에 긴장하며 다음에 오면 안 되겠냐며 진땀을 흘렸다. 이동안 이혼 경험이 있는 사유리는 이혼한 남편에게 혹시 자녀가 있어요? 왜 이혼했어요? 와 같은 질문을 하며 이상민을 당황하게 만들었다. 이 밖에도 진짜 사나이 사유리는 신체검사에서 성형 고백을 했다. MBC 예능 프로그램 일밤 진짜 사나이에서는 여군 특집 3기 멤버들이 특수부대 도전을 위해 도전에 나서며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군 특집 3기 멤버들은 부대에 입소하자마자 신체검사와 군의관 면접을 받았습니다. 특히 사랑받는 방송인 사유리는 수술 경험 중 성형수술이라고 적어 제출하며 군의관을 당황시켰습니다. 군의관은 방독면 같은 걸 쓸 때 조심하라고 조언하며 웃음을 자아내기도 했습니다. 사유리는 최근 트위터에 명언을 게재하며 이목을 집중시켰는데, 이는 2006년 KBS ETV 예능 프로그램 미녀들의 수다로 이름을 알린 이후 전무후무한 4차원 캐릭터로서 사랑을 받고 있는 것입니다. 사유리는 청순한 외모와는 다른 망가진 것을 즐기는 엉뚱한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특히 맛집 프로그램에서는 주인공인 사유리가 주변을 당황시키는 돌직구 화법으로 음식 맛없어요라고 솔직하게 말해 신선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이러한 캐릭터를 강화해온 사유리는 최근 대중에게 반전 매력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사유리는 최근 자신의 트위터에 인생은 횡단보도와 같다. 멈추지 않으면 사고가 나지만 참고 기다리면 반드시 앞으로 나아갈 기회가 생긴다는 명언을 게시하여 많은 이들의 이목을 집중시켰습니다. 사유리는 청순한 미모와 달리 망가짐을 즐기는 엉뚱 매력으로 시청자들을 사로잡았습니다. 그녀는 맛집 프로그램에서 식당 주인을 향해 음식 맛없어요라고 솔직하게 말해 주변을 당황시키는 등 돌직구 화법으로 사유리만의 솔직 엉뚱한 캐릭터를 구축해왔습니다. 이러한 사유리가 최근 대중에게 반전 매력을 제대로 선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또한 그녀는 남의 먼지를 털어내는데 집중하다 보면 어느 순간 그 먼지가 나에게 쌓여있다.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 그러나 너에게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면 그것은 실수의 의지가 있는 것이다. 맥주도 허세도 거품이 많을수록 양은 적어진다처럼 마음을 울리는 한 줄 어록들로 대중에게 큰 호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어록들은 사유리의 트위터를 통해 각 커뮤니티 게시판에도 일파만파 퍼져 공감을 얻고 있습니다. 그녀가 대신 전해주는 말은 식상할 수 있지만 누구나 한 번쯤 마음속으로 생각해볼 법한 내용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유리의 트위터는 그녀의 인기 비결 중 하나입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